안녕하세요. 파주 땅 전문 파주토지뱅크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에 준비한 토지의 소재지는 경기도 연천군 왕진면 노동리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는 계획관리 15,790평과 농림임야 3,530평으로 이루어진 혼합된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토지 상태는 비교적 낮은 임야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19,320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하려는 토지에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 토지 매매 물건지에서 2차선 도로까지는 약 200m 거리에 있으며 야산 앞에는 소하천이 사계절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지에서 차량으로 몇 분만 이동을 하게 되면 임진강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토지 물건지 주변에는 캠핑장이 즐비해 있습니다. 여곡의 캠핑장, 삼화리 캠핑장, 풍년 캠핑장, 아미 캠핑장, 산아래 캠핑장, 나린 오토 캠핑장 등이 성황리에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연천은 파주와 인접한 지역에 있고 일산에서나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약 1시간 남짓 운전을 하다 보면 본 토지 물건지에 도착할 수 있으므로 본 토지를 캠핑장이나 기도원 또는 사찰용지나 임업용 사업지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근생 1종 건축과 태양광 시설용지, 묘지용지로 사용 가능하니 매수를 추천드립니다. 토지는 평당 5만원대에 매매하고자 하니 주변 토지 시세에 비교한다면 엄청 싼 가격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본 토지를 전체 매수 또는 분할 매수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토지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전화 주십시오. 전화번호는 010-9469-7100번입니다. 또 이 토지 이외에도 백석리, 북삼리, 백령리 등의 많은 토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구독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